범인들은 배를 납치해서 읍천항으로 향하고 있는 중이다.
배를 납치했다고?
배가 아니라 배, 배.
아, 난 개인 줄 알았어. 뒤에는 우리 형사 이 팀 개인 줄 알아요, 지금?
배가 아니라 배라니까.
납치해서.
어.
배를 납치했대, 배. 배를. 배, 배요.
아, 세 문제를 어떻게 내냐.
어? 저 뭐야? 뭐야, 저거?
이봐!
어이!
어, 이감수!
어이!
야!
내가 이걸 알아낸 거야.
쫓아와 보라고!
우리가 인질을 데리고 있다!
아니, 뭐 어쩌자는 거야, 지금? 빨리 일로 안 와?
인질이! 몽타주가 있는 것을 알고 있다!
어? 몽타주가 어딨나?
야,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너는. 아, 나 진짜. 야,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 몽타주가 어딨냐고.
야, 몽타주 있다는 거 얘기했다, 얘가.
아? 너희들은 포위됐다! 너희들은 포위됐다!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마라.
너희들은 포위됐다!
잡히면 죽는다. 잘 도망가야지.
여기 험악한 분들 많다.
김상경. 김상경 앞으로 와. 어이, 김상경. 밥은 먹고 다니냐?
밥은 먹고 다니냐?
아니, 말리면 안 돼. 여기 말리면 안 돼.
말리, 말리려고 그래.
이거 굉장히 유명한.
나 안 먹었다 그럴 뻔했어. 나 안 먹어서 되게 배고프다 그럴 뻔했네.
저기요, 우리 문제 맞춰야 돼요.
문제?
아니, 무슨 문제?
내가 이긴 팀에게 인질을 넘겨주도록 하겠다. 엄청난 게임이다.
짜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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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짜장면을 가지고 오면 문제를 주겠다!
짜장면?
먼저 짜장면을 가지고 와라.
그래서 가져오면 되나?
배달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리고
난 볶음밥.
여기 반점, 반점 전화번호 있다, 반점.
야, 짜장면 온다.
여기입니다. 짜장면 여기입니다. 짜장면.
여기야.
야, 여기 배달 저기까지 선생님.
야, 여기까지 배달이.
배달이 어떻게 배 타고 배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배로 오네, 배달이.
일로 안 오는 거야?
음, 따로 올 거야. 그래? 누나 좀 화났어요?
잘 먹겠습니다.
정말 세상 많이 좋아졌다. 범인들이 형사들 보는 앞에서 식사를 해.
아유, 이런 이런 맛있는 짜장면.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다, 형사들.
아. 지금 많이 먹어라, 짜장면. 어차피 다들 콩밥 먹어야 되니까 이제.
아, 맛있네.
니들 집이 어디니? 네가 했지?
맞아! 맞아!
맞고 할래? 그냥 할래?
맞고 할래? 그냥 할래?
맞고 할래? 그냥 할래?
아, 약오르다.
어이, 이검수!
웬마! 웬마!
뭐라고? 야! 왜 임마! 너 형한테 임마!
왜 엄마?
짜장면 온다!
여기에 짜장면 시켰습니다.
짜장면 시키신 분!
방파제에서 또 짜장면 온치 있네.
정말 이 등대 앞에서 먹는 이, 아, 이 진짜 이 중화요리는, 야, 이거 봐라, 이거. 어?
야, 고춧가루 넣어도
기가 막히게.
진짜? 와, 이제 먹어도 되는 거야, 우리?
일단 바다에서 먹는
아, 이 고춧가루도 뿌려갖고 나오네.
어, 고춧가루 있어!
일단 뭐.
야, 이거 기가 막히거든.
아니, 음. 진짜 안 오네?
맛있어, 맛있어?
자체가. 아, 그렇죠.
짜장면도 먹고, 짬뽕도
아, 너무 맛있다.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짜장면 먹을 때가 아닙니다. 어. 지금 당장 일어났다, 일어났다, 두 번 일어났다.
자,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형사님들?
아는 사람이 뛰어와서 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간은 삼십 초.
빨리 문제를 줘라.
넌센스 문제입니다.
네.
오락실에 사는 전설적인 두 마리의 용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 아는데 나? 잠깐만. 정답! 아는데.
정답!
인용!
아. 땡! 땡!
아, 인용 아니야? 이걸 모르는구나.
이걸 몰라, 이걸 몰라.
문제 선택이 좋았습니다.
아니, 인용 아니야?